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고 있고 제십 호 태풍 담레이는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중북부 지방은 구름이 많이 끼어 있으나 충청 이남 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일부 내륙과 산간지방에는 안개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위치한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지방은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 영향으로 구름이 많이 끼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내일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으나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은 제십 호 태풍 담레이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겠으며 동해안 지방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 영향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에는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에 폭염특보가 계속 발효 중에 있는 가운데 오늘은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동풍이 유입되면서 지역효과가 더해져 서쪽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가 매우 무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또한 당분간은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지역이 많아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밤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은 동풍이 불면서 기온 상승이 저지되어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 현재 제십 호 태풍 담레이는 일본 남쪽 해상에서 북북서진하고 있으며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는 제주도 부근 해상을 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물결이 점차 높게 일면서 오늘 아침 일곱 시를 기해서 풍랑특보가 발효되겠고 태풍이 접근하면서 남해와 서해상에도 점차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어 풍랑특보와 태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십 호 태풍에 의해서 내일부터 모레 사이에 너울에 의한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고 사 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 높이가 높겠으니 남해안과 서해안 저지대에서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는 일부 내륙지방에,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에는 강원도 영동 산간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